다음 질문을 받아볼게요. 처음 섭외를 받고 캐릭터와 대본을 받은 다음에 처음에 딱 들었던 생각이 있으셨을까요? 아까 제가 예상했는지 게임 반응, 실제 반응 이제 예상 어떻게 달랐는지 말씀드릴 때부터 얘기를 했던 것과 같아요. 처음에 대본을 받았는데 꽤나 재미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RPG 게임이나 여러 게임을 안 해본 게 아니라서 사실 게임을 제가 아예 안 해봤으면 그게 몰입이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게임을 어쨌든 여러 장르의 게임들을 한 번씩은 해봤기 때문에 특히나 이 게임 속, 아니 게임 속의 게임, 그죠? 빌리언사가 게임은 RPG잖아요. 그래가지고 RPG를 했던 그때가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laughs> 그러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주인공에도 이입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다혜 입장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양쪽으로 되게 이입이 잘 됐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자마자 아, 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캐릭터를 처음 봤을 때 정말 귀여웠어요. <laughs> 일러스트 보고 제가 예쁘다 막 처음부터 너무 예뻐요 이런 얘기를 한 게 손에 꼽은 것 같은데, 다혜 캐릭터는 처음에 이제 저 막 맡은 캐릭터는 이 캐릭터고요 하면서 이렇게 일러스트를 몇 개 보내주셨었는데, 그때 제가 감탄을 금치 못하고 <laughs> 바로 그냥 너무 예쁘네요. 진짜 일러스트가 정말 예쁘네요 라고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혜 캐릭터를 보고 좀 반했습니다. <laughs> 진짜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뻤어요. <laughs>
You're my destiny. You're my destiny.